문서진 기장 도와주세요. 자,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무엇을 보면서 투자하느냐가 중요해집니다. 단순히 기업을 선점하는 걸 넘어서 기초부터 실전까지 제대로 배우고 진짜 투자자로 성장하고 싶다면 오늘 기장의 교육과 안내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문 기장님, 오늘 어떤 내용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뭐 저는 이 경제지표, 이 시간을 통해서 경제지표를 많이 설명드리는데요. 어, 때마침 최근에 씨피아이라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고, 오늘을 저녁에는 어, 똑같은 미국 내의 물가지표인 피씨이 물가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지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 두 지표 간의 차이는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미국 노동통계청에서 발표를 하고요. 그다음에 피씨이는 상무부에서 발표를 합니다. 기준이 되는 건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소비자 관점입니다. 실제로 소비자가 뭘, 뭘 어떤 걸 많이 샀냐라는 부분만 일단은 어, 포함이 시키는 거고요. 피씨이 같은 경우는 경제 전체, 왜냐하면 정부 지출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일반 뭐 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총합적으로 어, 이 기준을 매기기 때문에 이건 경제 전체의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결국은 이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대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연준이 이 관련 부분에 있어서 주목을 하는 건 결국은 피씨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가 어떻게 다르냐라는 부분인데요. 자, 요 안쪽 서클에 있는 게 씨피아이가 어, 주력으로 이제 어떤 것들을 비중을 가중치를 많이 두냐라는 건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눈에 띄는 거, 피씨이보다 어, 씨피아이가 더 많은 거 하우징이죠. 그러니까 주거비 항목을 지금 피씨이 같은 경우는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로, 삼십삼 퍼센트 정도를 포함시키는데 지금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한 사십이 퍼센트죠. 그러면 아, 씨피아이는 주거비 쪽이 항목이 훨씬 더 포함이 많이 되겠구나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나머지 부분을 보더라도 확실하게 피씨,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요 세 가지 항목이죠. 어, 그러니까 결국은 음식, 음식료, 그다음에 에너지, 그다음에 어, 이 교통 관련 부분, 그다음 주거, 이 세 가지에 집중되어 있다면 피씨이 같은 경우는 좀 더 전반적인 부분을 좀 골고루 어, 이 포함을 시킨다라는 거죠. 그러면 C, 그러면 이것만 보더라도 아, 씨피아이는 변동성이 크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어, 어, 피씨이 같은 경우는 아, 우리가 추세를 보기에 긍정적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은 씨피아이보다는 결국은 이제 피씨이를 더 긍정, 더 이제 정책에 어, 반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이 부분을 봐야 되는 이유는 그거죠. 왜 금리와 관-, 아니, 이 물가를 봐야 되냐. 결국은 지금 현재 물가가 오르냐 내리냐에 따라서 연준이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것인지, 아니면 금리를 여기서 그만 동결을 계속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반대로 금리를 인상할 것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연준은 물가가 안정적으로 오른다면 물가가 떨어지지 않아도 돼요. 지금 구간에서 이만큼 돈을 풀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물가가 오르는데 안정적으로만 올라간다면 연준 입장에서는 추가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는 건데, 만약에, 만약에 아, 우리가 금리 인하를 했고 그다음에 유동성을 공급했는데 어, 예상보다 더 많이 금리, 아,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는 이제는 금리 동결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을 고려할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연준이 여기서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 유동성 관련 랠리는 마무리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시장의 방향성이 상방이 아니라 하방으로 꺾일 수 있기 때문에 물가 지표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나왔던 씨피아이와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지금 이 씨피아이 결과가 예상치보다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시장은 원래는 한 삼 퍼센트 이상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갑자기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환호를 한 거죠. 아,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이유가 없겠구나. 어쩌면 일월 달에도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됐고, 이게 지금 이어지면서 어, 산타 랠리까지 기대감까지 같이 이어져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 씨피아이가 어, 얼마나 잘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런 반응을 했냐라는 건데요. 조금 이 차트를 보면 허무합니다. 뭐가 허무하냐면 보시면 여기는 숫자는 그렇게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보면 오월 달부터 해서 빼곡히 숫자가 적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왕 엠씨 여기 보시면 뭐가 없어요.
네.
<laughs> 여기가 다 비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뭐냐면 연준, 아, 그 미국 정부가 셧다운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간 동안은 흔히 말하는 집계가 안 됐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속된 말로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 평균이 이렇게 왔으니 이 계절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왔을 거라는 걸 예상치로 넣어버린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어, 이번에 오늘 저녁에 발표되는 피씨이 물가 지표도 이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
다만 다음 달에 발표되는 건 이제 정상적으로 집계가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많은 분들이 어, 어, 지금 씨피아이가 잘 나왔으니까, 낮게 나왔으니까 아주 좋을 거야. 그럼 다음 달에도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 왜 제가 말씀드렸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 비었습니다. 다 비워져 있다.
음.
제대로 된 통계가 아니다라는 점을 어, 상기하면서 계속 앞으로도 이 어, 물가지표와 관련된 부분이 발표될 때마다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뭐 제가 물가지표가 발표될 때마다 이 부분은 제가 계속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요일 방송 계속 좀 집중해 주십시오.
네, 저희 첫 번째 비행 경로로 시장의 큰 방향 한번 짚어봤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시장에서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기업 여러분 너무너무 간절하게 필요하셨죠. 그래서 주식 장인의 안목으로 여러분들께 저희가 종목 기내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순히 이제 눈에 띄는 기업 이런 게 아니고요. 상승 기류 기법으로 특별히 선별한 종목인데요. 이 변하는 시장 속에서도 핵심 종목 기내식만 챙기신다면 정말 빠르고 제대로 된 기회도 한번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식 투자가 어렵다면 오늘만큼은 저희 문서진 기장과 함께 기회의 항공편 탑승해 보시죠. 저희 소통 창구 통해 들어오시면 종목 기내식 제공해 드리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려 볼까요? 저희 화면 하단에 큐알코드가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전화 가지고 계시죠? 일단 휴대전화를 바로 꺼내주세요. 그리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주시고요. 여기 화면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 부분에 스캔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어서 소통방에 참여하시면 받아볼 수 있는 세 가지 혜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혜택입니다. 시작을 가장 빠르게 읽는 실시간 뉴스 분석, 기장의 시선에서 정확하고 꼼꼼하게 풀어드립니다. 지금 흐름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겠고요. 자, 두 번째 만나보죠. 소개한 종목 기내식 에이에스 전략까지 저희가 꼼꼼하게 챙겨드릴게요. 방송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 기내식 종목 리뷰 통해서 확실한 중장거리 투자 전략까지 세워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세 번째 만나보죠. 주식이 처음이라도 걱정 없는 초보 투자 교육, 기초부터 실전까지 여러분들 진짜 투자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시간이 벌써 여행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의 투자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자, 마치기 전에 저희 문서진 기자 오늘 투어 마무리 브리핑 한번 도와드려 볼까요?
네, 어, 산타가 올 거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약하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야기처럼 너무 지나치게 지금 당장의 흐름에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방향성은 여전히 우상향이기 때문에 급할 필요 없이 본인의 지금 현재 투자 루틴을 지키면서 투자하시길 어, 제가 좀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든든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는 정말 많은 꿀팁들 그리고 기내식 종목과 에이에스 점검 전략까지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큐알코드 소통 창구 안에서 저희가 모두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부분까지도 하나의 공부 방법으로 활용해 보심 바라겠습니다. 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 가치의 상승 하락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의 몫인 만큼 그 결과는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을까요? 저희 오마이주식과 함께라면 여행도 걱정 없겠죠? 저희 오마이주식은 매일 오후 한 시 사십 분 그리고 매일 밤 열두 시에도 재방송으로 투어 가능하니까요. 시간 기억해 주시고 저희 OBS 경인티비도 꼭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